외신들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구속 소식을 긴급 뉴스로 타전했습니다. 이번 구속이 장기 구금의 시작일 수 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. 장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영장심사 약 다섯 시간 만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재구속이 결정되자 에이피와 로이터통신을 비롯한 외신들은 관련 소식을 긴급 뉴스로 보도했습니다. 에이피통신은 서울발 기사에서 윤 전 대통령이 넉 달 만에 다시 구금시설로 돌아가게 됐다며 법원이 특검의 증거인멸 우려 주장을 받아들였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번 재구속이 수개월 이상 지속될 수 있는 장기 구금의 시작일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특검에서 추가 수사 후 구속 기소 결정을 할 경우 윤 전 대통령은 최장 여섯 달까지 더 구금될 수 있습니다. 로이터 통신도 윤 전 대통령의 재구속 사실을 전하면서 윤 전 대통령이 북한과 긴장을 고의로 유발해 국익을 해쳤는지 등도 수사 중이라고 자세히 보도했습니다. 에이에프피통신과 중국 신화통신, 러시아 타스통신 등도 국내 보도를 인용해 특검 구속영장 청구와 법원의 영장 발부 과정